다른 사람이 한다고요? 무슨 소리예요? 이제 도적 좀 하죠. 예전 봄므로 돌아가줘요. 아니, 흑마 어제 필요한 거 해놓고 잤고, 뭐지? 아, 마법봉을 사려고 했는데 물어볼 게 있어서 못 샀어요. 이제 경매장까지 데려다 놨어요. 아, 그리고 그 소환수 어디서 뭐라 그러지? 임파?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
맞나? 아, 뭐야, 뭐야. 잠깐, 나 죽잖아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다른 사람이 한다고요? 무슨 소리예요? 여러분들이 다 알려준 거잖아요. 빵이 없네. 오지 말아주세요. 왜 오시는 거예요? 오씨, 계속 오네, 쟤. 저 없어요. 오씨, 계속 와! 저거 뭐야? 오씨. 어, 뭐야? 쟤 계속 와요. 나 피 없는데? 어머, 쟤 왜 저래? 여기 뒤에도 있는데? 쟤 상대를 하라는 건가? 아, 싫은데. 기다려. 아!
근처로 가야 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어씨, 안 보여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, 노!
너무 떨어져 있습니다.
잠깐, 얘 피가 몇이야? 어! 잠깐! 이제 도적 좀 하죠. 어, 뒤로 때리지 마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
어, 씨, 왜 이렇게 많아, 애들. 어, 나 죽는다, 이번에. 아, 이건 진심이다.
지금은 사용할 수
할 때, 잠깐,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너, 어! 잠깐, 회피에 아드레날린에 포칼. 후려치기로 한 명 때려도 되잖아. 그러려면 침착해야 돼. 몹을 정확히 찝어야지 저걸 쓸 수 있다고? 그러니까 그 타겟 전환이 정확히 돼야 되는데 아마 후려치기 한 다음에 걔를 다시 칠걸요? 근데 여러분, 제 거 탭키가 안 먹히는 것 같아요. 전 탭키가 한 번도 작용을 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. 그거 단축키 확인을 그럼 좀 해보자. 잠깐, 탭이 뭐지? 타겟 바꾸기? 목표 선택. 안 돼 있다. 탭이 없잖아. 역시 맨날 탭 쓰라 그래서 탭 누르면 맨날 몹이 안 잡혔거든요. 탭이 없던 거야, 나는. <laughs> 탭이 어떻게 잡히는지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. 한번 봐야겠어, 밑에서. 탭, 아, 쳐다보는 방향에 제일 가까우네? 안 써버릇해서 갑자기 쓰기 어려울 수도 있어. 처음 써서. 갑자기 이렇게 몹이 많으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. 땡겨오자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
어씨, 또 들켰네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
아니, 얘네는 되게 가까이를 잘 온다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
아, 다시 못 올라가는 거야, 근데 나? 아, 괜히 내려왔네. 내려가자. 얘네가, 아, 랩이 나보다 훨씬 높구나, 얘네가. 그래서 발견을 잘하는구나. 지금 알았네요. 레벨이 높은지.
기력이 모자랍니다.
잠깐, 이게 레벨 몇 짜리야? 아, 48? 아, 나보다 좀 높은 퀘스트구나. 저 발견하지 마세요. 오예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.
다른 애들이 오는 게 이거 너무 무섭네. 왜 이렇게 오는 거야?
사용할 수 없습니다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왜 이렇게 오는 거야, 쟤네가 도대체. 근데 분명히 어그로 끌리는 거예요. 저러고 나한테 와. 끝까지 와. 저거 조심해야 돼. 어씨, 뒤에 또 있어. 어씨. 두 마리 가능, 여러분? 두 마리 한번 끌어볼까?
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Good. 휴. 아, 긴장돼요. 이러니까 잠이 안 오지. 저 방금 긴장했어요. 쟤네들이 달려온다 누르면 이런 거를 미리 눌러놔야겠네. 아드레날린 같은 거. 아, 왜 이렇게 랩이 높아, 애들이. 발견을 잘한다, 진짜. 높은 애들이라 은신이 안 먹혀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됐다, 끝. 아, 다 했다.
너무 떨어져 있습니다.
여기 빗나가. 오씨. 얘 50이네, 레벨이. 저 얘 왜 건드렸어요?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노. 아, 50이라서.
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근처로 가야 합니다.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.
찾아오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쓰면 안 돼. 가야 돼.
튀어. 오씨.